안녕하세요. 찐만두 예진쌤이에요. 오늘은 운동선수 출신인 제가 단시간에 칼로리를 폭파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과식하셨거나 단시간에 칼로리를 폭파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강추합니다. 대신 각오는 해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자, 첫 번째 동작은 축구 갈게요. 허리에 선한 상태에서 옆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뒤로 최대한 보내서 킥, 킥 하는 거예요. 한쪽 다리만 계속 진행할게요. 이때 중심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옆에 벽을 잡고 해주세요. 벽이나 의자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다리를 최대한 뒤로 보내고 앞으로 차주시는 거예요. 다리를 뒤로 보낼 때는 여기 앞쪽 장요근 스트레칭이 되고요. 다리 앞으로 쭉 펼 때는 허벅지 뒤쪽 여기가 스트레칭이 되겠죠. 킥! 저는 왕년에 축구선수였던 거 아시죠, 언니들? 이거 실제로 축구선수들이 하는 스트레칭이에요. 경기 전에 나갈 때 이제 슈팅 잘하려고 멀리 보내려고, 반대쪽 갈게요. 멀리 보내려고 이거 하는 스트레칭이거든요. 내가 진짜 축구선수가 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손도 같이 해야 돼요. 손도 이렇게. 손도. 저, 저는 잘할 수 있거든요. 언니들. 보시, 보이시죠? 아닌가? 자, 킥! 킥! 아, 제가 좀 돼가지고 그만둔 지 좀 돼서 잘 안 되네요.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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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최대한 뒤로 보내주세요. 킥! 킥! 호흡은 자연스럽게. 킥! 킥!
휴식.
오케이. 자, 이번에는 앞으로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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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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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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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이게 뭐게요? 태권도. 발차기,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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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그렇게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놀랍게도 태권도예요. 제가 태권도를 한 삼 일 배우고 다리 찢기 하는 날 그만뒀습니다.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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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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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펀치, 펀치 할 때는 배에 딱 힘을 주고 복부에 딱 자극이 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발차기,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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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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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펀치, 배에 딱, 배에 딱 힘주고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할 때 허벅지 뒤쪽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아직 가볍죠, 동작이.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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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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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옆에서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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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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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휴식.
펀치, 펀치. 자, 이번에는 자, 탁구 한번 해볼게요. 스쿼트 한 상태에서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일어나면, 일어나면 진짜 반칙이에요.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저랑 한번 점수 대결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자, 이렇게 딱 일어나는 순간, 딱 일어나는 순간 일 점 따먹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제 스매싱이 또 장난이 아니거든요. 구석을 보고 날리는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어, 지금 일어났으면은 일 점 저한테 따먹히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스매싱.
휴식.
옆으로 가고 옆. 오케이. 자, 이번에는 야구 갈게요. 올려서 던지고 잡고, <laughs> 올려서 던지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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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던지고. 이거 이거 꼭 해주셔야 돼요. 이거 포인트야. 올려서 <laughs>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한 발로 버틸 때는 우리 뭐죠? 코어 운동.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포수분들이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그쵸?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기하지 마세요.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포인트, 던지고. 한 발 버틸 때는 코어 운동, 배에 딱 힘 주고 포인트, 던지고.
휴식.
오케이. 자, 이번엔 다리 어깨 넓이라는 상태에서 깍지 껴고 웅크렸다가 스윙, 스윙. 사장님 나이스 샷. 사장님 나이스 샷. 아, 이것도 제가 축구 선수를 하기 전에 골프 선수를 또 잠깐 했었어요. 아, 많이 죽었네요. 스윙, 스윙. 자, 이번 반대쪽 웅크렸다가 펴고, 웅크렸다 몸통을 비틀어 주시는 거예요. 웅크렸죠. 몸을 피면서 비틀기. 웅크렸다가 펴고, 웅크렸다가 돌리고. 이게 뱃살도 빠지고 허벅지살도 빠지고 이 등까지 자극시켜줘서 아주 전신에 좋은 동작입니다. 웅크렸다가 펴고, 웅크렸다가 펴고, 웅크리고 펴고, 웅크리고 펴고, 웅크리고 펴고. 스쿼트 할 때 앉아주셔야 돼요.
휴식.
펴고. 자, 이번에는 다리 또 어깨 넓이 넓힌 상태에서 앞으로 뻗고 살짝 앉았다 일어나면서 올리고. 이건 뭔지 아세요? 수영인데 접영. 그 어렵다는 접영 있죠. 이게, 이게 또 거짓말로 들리실 수 있는데 제가 골프 선수를 또 하기 그전에는 수영 선수를 또 했었단 말이에요. 그 수영 선수 할 때 저는 자유형 선수였습니다. 자유형 선수였는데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빨랐거든요, 또. 아, 이게 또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예진쌤 몇 살이냐고, 도대체, 도대체 몇 살이길래 그렇게 뭘 많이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좀 짤막짤막하게 많이 했습니다. 일어나면서 접영, <laughs> 접영, 접영, 접영. 팔을 크게 돌려주세요.
일어나면서 접영. 팔, 이게 은근 팔도 아프고 이거 때 어깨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시죠? 어깨가 으쓱되면 안 돼요. 접영, 접영, 접영.
휴식,
오케이. 자, 이번에는 다리 어깨 넓이 넓게 벌리고 바깥쪽 향한 상태에서 무릎 밖으로 벌리면서 앉아줄게요. 그대로 앉았죠? 펀치, 펀치. 쭉쭉 앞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거 일어나기 없어. 일어나면은 한번 저한테 지신 거예요. 또 아까 그 점수 재고 있죠, 언니들. 탁구할 때 아까 점수 내기 했잖아요. 여기서 일어나면은 또 일 점이 따먹히는 겁니다. 자, 이건 스모. 자, 앞으로 쭉쭉 뻗어주세요. 자, 이거 하실 때 무릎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무릎 바깥쪽으로 밀어주시고 내가 허벅지 안쪽이 가장 자극이 잘 오는 그 부위를 찾아주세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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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팔은 쭉쭉 뻗어주세요. 쭉, 쭉. 후, 후, 후. 호흡은 자연스럽게 한쪽 손 뻗을 때 호흡을 내뱉어주시면 돼요. 후, 후. 어, 지금 일어나시면 이제 또 저한테 일 점 따먹히시는 거예요. 끝나고 이제 점수 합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아직 영 점이거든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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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좀만, 좀만, 좀만.
휴식,
이번엔 다리 어깨 넓이로 넓힌 상태에서 완전히 앉아주세요. 완전히 앉아서 몸쪽 끌어당겨서 안고 팔 쭉 펴고 다시 안고 몸쪽 끌어당겨서 안고 펴고 다시 앉았다가 몸쪽 끌어당겨서 한 번 더 안고 펴고 계속 따라해주세요. 몸쪽 끌어당겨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후 다시 앉았다가 몸쪽 끌어당겨서 안고 일어나면서 후. 이거 숨 참으면 어지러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호흡은 후 이렇게 내뱉어 주세요. <laughs> 안고 후 다시 앉았다 몸쪽 끌어당겨서 안고 후. 자, 우리 이번에는 한번 속도를 한번 변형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조금만 빠르게 안고 후. 다시 조금 더 빠르게 안고 후. 자, 이번엔 천천히, 아, 천천히, 천, 오, 아직 안 일어났어요. 아직 안 일어났어요. 천천히 후. 다시 앉았다가 천천히, 천천히 후. 오케이, 다시 속도 조금 올릴게요. 후. 앉았다 몸쪽 끌어당겨서 안고 후.
휴식,
안고 후. 다리를 앞뒤로 넓혀주세요. 앞뒤로 넓힌 상태에서 노를 저어줄 거예요. 노를 저어주세요. 노를 저을 때 팔을 뒤로 쭉쭉 보내주셔야 됩니다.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자, 이거 하실 때 팔을 봐봐, 팔을 이렇게 하시면 등에 자극이 안 오겠죠? 팔을 뒤로 쭉쭉 뒤에, 내 뒤에 내가 이렇게 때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팔 뒤로 빡 보내, 발 바꿀게요. 팔, 팔 뒤로 빡 보내주셔야지 내 등 그 볼록볼록 튀어나온 그 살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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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뒤로 최대한 버리고 버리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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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를 저어서 당기고. 배가 빨리 가려면 깊게 줘야 돼. 깊게 저 당기고, 깊게 당기고, 깊게 당기고, 깊게 당기고, 깊게 당기고.
휴식,
자, 이번에 우리 스케이트 선수가 한번 돼볼게요. 스케이트 자세에서 이렇게 되겠죠. 자, 언니들 이거 발만 하면 안 돼요. 손 딱, 이 탁, 이 각이 필요해요. 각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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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좋아요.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상체 자연스럽게 숙여, 이렇게 서서 하면 허리가 너무 아파요. 상체 자연스럽게 숙이면서 엉덩이 밖으로 밀어내주면서 해주세요. 딱, 딱 각이 필요해요. 딱 뒷손 보이죠? 뒷팔. 뒷팔도 이렇게 딱, 딱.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좀만 더 힘내볼게요. 오케이. 제가 엉덩이 힙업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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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우리 이번에 우리 고라니 언니들 있죠? 지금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빨리 저랑 달려볼게요. 병아리 언니들 그대로 갈게요. 자, 고라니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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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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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휴식,
오케이. 자, 이번엔 다리 어깨 넓이로 또 넓힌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앉았다가 배구 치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치고 많이 앉는 거 아니에요? 엉덩이만 뒤로 뺐다가 그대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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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그 배구 공 오는 거 잡, 이렇게 받아친다는 느낌으로 터치. 후. 일어나면서 후, 후, 후. 이거 힙 스쿼트에 많이 앉는 스쿼트 아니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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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 자연스럽게 후. 아까 스케이트 하면서 올라왔던 호흡을 이거 하면서 내려주는 거예요. 가만히 내릴 순 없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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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 계속 해주셔야 돼요. 숨 참으면 어지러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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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휴식,
오케이. 자, 이번에는 다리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린 상태에서 땅 찍을 거예요. 땅 찍을 거예요. 엉덩이 뒷사람한테 보여주면서 점프 찍고 슛 찍고 슛 슛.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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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슛. 진짜 슛 한다고 생각으로, 슛 한다는 생각으로 슛 슛 슛 슛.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슛 슛. 자, 언니를 보세요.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 엉덩이 뒷사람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슛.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동작. 찍고 슛 슛 슛 슛. 자, 좀만 힘내주세요. 얼마 안 남았네요. 이거 마지막 불태우기. 슛 찍고 슛 슛 슛 슛. 얼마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언니 진짜 이거 마지막 몇 분 안 몇 초 남았는데 내가 이 골을 넣어야지만 우리 팀 이기는 거야. 그럼 초집중을 해야겠죠. 자, 마지막 슛 한 번 더 할게요.
휴식,
마지막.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쉬는 시간 없이 저랑 이렇게 십이 분 동안 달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멋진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구독!